짠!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지니어스 친구들, 배달의 민족 광고를 보면은 아주 아기자기하게 생긴 피규어가 나옵니다.
아, 광고를 보면서 아, 나도 저 피규어 진짜 가지고 싶다, 개봉하고 싶다, 소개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배달의 민족에서 이 피규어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해볼 것은 배달이친구들 피규어 다섯 가지 종류 개봉하기! 으악. 자, 우리 배달이 중에 메인인 독고배달이부터 한번 먼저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가차는 정말 오랜만에 개봉을 하네요. 뻥! 오, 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친구들이 들어가 있는지 요런 종이도 들어가 있는데 이건 필요 없고요. 자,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와, 독고배달이. <laughs> 자, 첫 번째로는 배달의 민족 하면 생각나는 그 배달이, 독고배달이가 나왔습니다. 진짜 이 피규어는 보는 것도 보는 거지만 만져보고 싶었어요. 나무를 깎았을 때 그 오돌토돌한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에요. 하지만 재질은 정말 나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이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나저나 배달이 오토바이는 어디다 뒀대? 오토바이까지 있었으면 진짜 대박인데. 걸어서 배달 가야 돼요. 자, 다음은 독고배달이의 친구인 메이를 한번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메이를 뽑아냈는데요. 자, 아까 뽑았던 배달이와 같이 감촉이 정말 재밌습니다. 아, 이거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도 한번 만져봤으면 좋겠다. 자, 근데 우리 메이는 오른손은 주먹을 불끈 쥐고 왼손은 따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댓글놀이, 메이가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제일 재밌는 댓글은 고정 댓글로 go go! 이게 과연 뭘까요? 주먹 따봉? 주먹 따봉. 주말마다 먹는 따뜻한 봉골레? <laughs> 죄송합니다. 자, 세 번째로 개봉한 것은 냥 피자 시킨 사람, 치킨 시킨 사람, 족발 시킨 사람. 지금 먹으면 살찔 건데 먹을 거예요? 아, 나 지금 치킨 먹고 촬영하는 건데 냥이 배달이의 팩폭에 그냥 뼈가 저리네요. 어우. 이렇게 발바닥 젤리를 보이며 배달시킨 사람을 찾고 있는 냥이 배달이를 세 번째로 개봉했습니다. 발바닥도 짜잔 <laughs> 이렇게 잘 표현을 해놨어요. 내가 봤을 땐 다이어트 해야 될 건 너 같은데? 응? 응. <laughs> 아, 미안해. 좀 묵직한 왕을 한번 개봉해볼게요. 왕은 어떻게 생겼을지. 짠! 야, 일단 의자가 보이는데 뭐야 이거? 자, 이번에 나온 거는 가슴팍에 큐 하고 써있는 킹이 나왔습니다. 아주 고급진 의자도 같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 킹이 그 버거킹 광고였나? 거기에 나오는 킹인 줄 알았는데 아, 이 킹이구나. 어, 못생겼. 왠지 이 왕배다리가 배달을 해주면은
이 야심한 밤에 치킨을 시킨 자가 누구인가?
전하, 이렇게 누추한 소신의 집까지 배달을 해주시다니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현타 온다. 자, 이쯤 되면 배달의 민족 피규어 어디서 구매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자, 이 배달의 민족 피규어 바로 비마트에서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비마트에서 칠월 달부터 구매가 가능하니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그럼 마지막 엉클 배달이는? 오, 이분이셨구나. 검정색 상의와 청바지, 덥수룩한 수염과 동그란 안경. 딱 보면 생각나는 사람 누구 있죠? 바로 스티브 잡스가 생각이 나죠. 야, 스티브 잡스를 똑 빼닮은 배달이, 엉클 배달이가 나왔습니다. 자, 아까 나왔던 독고 배달이랑 비교를 해볼까요? 엉클 배달이 그래도 삼촌이라고 키가 조금 더 큽니다. 엉클 배달이 더 몸이 좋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엉클 배달이까지 뽑아냈고, 왕배달이, 냥이배달이, 엉클 배달이, 메이 배달이, 독고 배달이까지 이렇게 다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오늘의 댓글놀이로 여기 있는 메이 배달이, 오른손은 불끈 쥐고 왼손은 따봉하는 우리 메이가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래 댓글에 정말 재밌는 댓글, 창의적인 댓글 달아주신 분 중 한 분을 추첨해서 고정 댓글하고, 그 고정 댓글 되신 분께는 제가 치킨 교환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댓글 기대할게요. 자, 그럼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안녕.